안녕하십니까? 좋은삼선병원 재활의학과 과장 유승완입니다. 저는 뇌경색, 뇌출혈, 척수손상 등 중추신경계 손상 환자들이 재활치료에 경험이 많고 근골격계 질환 환자들이 통증 치료를 주로 해왔습니다. 또한 근전도 검사, 소아재활, 연하재활, 스포츠재활 등 재활의학과 전반적 분야에 대해 진료를 보고 있습니다. 여러 학회들에 지속적으로 참여해 최신지견과 보다 나은 치료법에 대해 공부하고 임상에 적절히 적용하여 환자들을 보는데 노력하고 있습니다. 재활의학과 환자들은 장애가 있거나 여러 가지 불편감을 가진 환자들이기 때문에 서로 소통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환자를 볼 때 친절하고 충분한 설명과 함께 정확한 진단과 적절한 치료와 처치를 하여 진료 보시는 모든 분들이 큰 만족을 느끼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좋은삼선병원 재활의학과 유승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